예, 제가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. 어제 이백십이 표로 케이비에스 수신료 통합징수안이 제의를 통과했습니다. 그리고 이백십이 표라는 것은 민주당은 백칠십일 석밖에 안 됩니다. 야권표, 이준석 신당 다 합쳐봐야 백구십이 표입니다. 국민의힘 이십 분의 의원이 찬성해 주신 것입니다. 그래서 통과된 겁니다. 방통위원장은 이 제의 결과에 승복 안 하실 거예요? 승복 안 하실 겁니까? 아니, 그냥 답변하세요.
승복 안 할 수는 없습니다. 예.
승복하실 거죠?
승복 안 할 수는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.
네, 그러니까 말을 저렇게 그 자존심 때문에 그러시는데 이해해 드릴게요. 예, 그래서 제의를 통과한 것은 이십이 대 국회에서 처음입니다. 예, 그리고 잠깐만요. 그리고 이십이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. 이것에 누구도 불복할 수 없습니다. 네. 예, 그래서 그 최형두 간사님의 저 말은 그냥 앞으로 이렇게 해보자는 말이기 때문에, 아니 그러니까요. 논의하겠습니다. 예, 그게 아, 지금 제가 마무리를 좀 할게요. 제이소위 소관 아닙니까 이게? 네, 그러니까 이소위 위원장이 김현 간사시니 주도해서 논의해 주시고요. 저는 이 부분과 관련하여서는 정권이 바뀔 때마다 여당이 될 가능성이 높은 정파는 케이비에스 수신료 통합징수 반대하고 분리징수 하려고 했습니다. 근데 이 대목에서 이번에 민주당이 주도해서 통합징수를 통과시킨 것은 지금 이 상황에서 김현 간사가 대표 발의한 것은 방송 독립을 지키고자 하는 그건 진일보된 결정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방송사법도 과거 같으면 여당 될 가능성이 좀 더 있는 쪽이 또 반대하잖아요. 안 하잖아요. 공영방송 사장 또 직접 대통령이 될 누군가가 휘두르고 싶어서 그거 안 하시겠다고 지금 논의하시겠다고 하니 저는 일 당, 이 당이 적극적으로 논의를 해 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이건 이 정도로 하고요. 네, 여러 가지 제안이 있었습니다만 일단 어, 저는 박정훈 위원께서 이 피피티와 관해서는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아까 외삼촌도 이 피피티는 사실이 아니라고 확인하고 가셨거든요. 좀 아까 말씀하신 아우.
그렇죠. 저 그냥 제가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더 이상 그 정부 위원들이 보는 앞에서, 증인 참고인이 보는 앞에서 갈등하지 않겠습니다. 제가 가족들을 접촉한 사람입니다. 예, 제가 접촉하면 정파적 오해를 받을까 봐 가장 중립적으로 보이는 수석 전문위원을 통해서 접촉을 했고요. 그리고 청문회를 처음엔 원하지 않았고 삼월 십일일 상임위를 기점으로 엠비씨의 답변 태도에 답변 태도 등을 등 때문에 청, 청문회가 아닙니다. 가족이 원하신 거는 청문회든 현안 질의든 형식에 구애받지 않겠다. 맞죠? 전문위원님? 아이, 그 곤란하게 끌어들이지 말고요. 제가 보고 받았습니다. 그거 맞죠? 예, 형식에 구애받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. 그리고 다 의논했어요. 오늘 이 형식과 어, 그다음에 유족이 원하신 증인이 이러이러한 이유로 못 나오게 됐다. 이것까지 사전에 다 의논했습니다. 우리가. 예, 그래서 이 자리 마련되었고요. 그래서 제가 정리하겠습니다. 오늘 박정훈 의원이 피피티에서 규정한 김현 의원이 거짓말했다는 사실이 아닙니다.